사랑이 장민호의 삶을 바꾸다, 외로움에서 완전함으로 가는 여정. 긴 세월 동안의 활동과 삶 속에서 장민호는 언제나 재능 있고 품격 있는 아티스트로 알려져 왔습니다. 따뜻하고 감미로운 목소리뿐만 아니라 겸손한 인품과 소박한 삶의 태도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는 많은 사람들의 이상적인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 화려한 무대 뒤에는 이상을 좇느라 외로움과 고독 속에서 살아왔던 장민호의 시간이 숨어 있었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마음도 사랑과 위로가 필요하다는 것을 잊은 채 말이죠. 그에게 사랑은 요란하거나 드라마틱하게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마치 살며시 스쳐가는 산들바람처럼 조용히 다가와 메말랐던 그의 마음을 따스하게 적셔주었습니다. 그의 인생에 들어온 그 여인은 단순한 연인이 아닌 인생의 퍼즐을 완성시키는 조각처럼 그에게 기쁨을 주고 진짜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심어주었습니다. 사랑을 시작한 후 장민호의 눈빛은 더욱 부드러워졌고 미소는 더욱 따뜻해졌습니다. 그는 이제 무대와 팬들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곁에서 함께 걸어가는 사람을 위한 삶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은 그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었습니다. 그곳엔 배려가 있고 나눔이 있으며 오랜 행복에 대한 믿음이 존재합니다. 그는 더 많이 듣고 더 많이 이해하며 결정을 내릴 때도 한층 성숙해졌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눈을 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더 나은 존재로 만든다고요. 장민호에게는 이 말이 그대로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는 여전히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다하는 아티스트이지만 이제는 노래 한 곡, 무대에서의 눈빛 하나에도 깊은 감정과 따뜻함이 묻어납니다. 그것은 사랑이 있는 이만이 보여줄 수 있는 울림입니다. 그는 더 이상 고요한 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인생이라는 무대의 뒤편에서 언제나 자신을 기다려주는 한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장민호가 미래를 바라보는 시선도 바꾸어 놓았습니다. 예전엔 일정과 박수갈채만으로 가득했던 삶이었지만 이제는 따뜻한 밥상이 있는 작은 집, 그리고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는 어떤 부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사랑받고 사랑하며 살아가고 싶은 순수한 바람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지금 장민호의 인생은 새로운 장을 맞이했습니다. 그것은 평온함과 성한 사랑의 이야기이며 외로운 무대의 아티스트가 아닌 사랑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아는 행복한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사랑은 한 사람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세상 전체를 따뜻하게 물들입니다. 장민호에게 사랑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림 한 폭을 그려주었습니다. 그 그림의 이름은 바로 행복입니다.